Welcome back to my YouTube, AutoScope, 눈웃음 얼굴. 오늘도 저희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이천이십육 년형 르노 에스엠식스입니다. 자동차 중형 세단 시장에서 프랑스 감성과 독특한 디자인으로 사랑받아온 에스엠식스가 한층 더 진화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은 디자인, 파워트레인, 실내 기술, 그리고 안전 사양까지 대폭 업그레이드되며 중형 세단 시장의 판도를 다시 한번 흔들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천이십육 에스엠식스의 전면부는 한눈에 봐도 새로워진 인상을 줍니다. 르노의 최신 패밀리룩이 적용되어 얇고 날카로운 엘이디 헤드램프와 새로운 로고 중심의 그릴 디자인이 도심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뽐냅니다. 보닛 라인과 범퍼 디자인도 더욱 세련되게 다듬어져 전체적으로 스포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강조합니다. 측면 라인은 유려하게 흐르며 십팔 인치 또는 선택 사양의 십구 인치 휠이 더욱 단단한 인상을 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기존보다 훨씬 고급스러워진 인테리어가 인상적입니다. 디지털 클러스터는 십이 점 삼 인치로 확대되었고 중앙 인포테인먼트 스크린도 구 점 삼 인치로 향상되어 시인성과 조작 편의성을 모두 잡았습니다. 나파 가죽 시트, ambient light, 무선 스마트폰 충전, 그리고 통풍 및 열선 시트까지 모두 기본 혹은 선택 사양으로 구성되어 운전자는 물론 탑승자까지 만족스러운 주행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파워트레인에서는 에스엠식스 E-Tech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일 점 육 엘 가솔린 엔진과 전기모터가 결합되어 약 백육십 마력의 시스템 출력을 자랑하며 복합 연비는 약 리터당 이십 킬로미터로 매우 우수한 효율성을 보여줍니다. 또한 기존의 채 일 점 삼 터보 가솔린 모델도 유지되어 소비자 선택의 폭을 넓혔습니다. 주행 감각은 더욱 정제되어 고속에서도 안정감 있고 코너링에서도 민첩한 반응을 자랑합니다. 안전 기술도 강화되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제동 시스템, 사각지대 경고 시스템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ADAS 이 대거 탑재되어 안전한 운전을 돕습니다. 여기에 삼백육십 도 카메라, 자동 주차 기능까지 추가되어 주차 스트레스도 줄어듭니다. 이천이십육 르노 에스엠식스는 단순히 스타일만 강조한 차량이 아닙니다. 실용성과 경제성, 그리고 안전성까지 모두 갖춘 전천후 중형 세단으로서 현대 쏘나타, 기아 케이파이브와 충분히 경쟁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와 유지비 측면에서 소비자에게 큰 메리트를 제공하며 프랑스 감성의 디자인과 정숙한 승차감도 빼놓을 수 없는 장점입니다. 오늘 소개한 르노 SM6 이천이십육 어떠셨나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다양한 신차 소식과 비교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